파이팅 파이팅!
야, 기록 기록 안 하나? 빨빨 안 움직이나?
오, 그래도 주장이 찍네.
일령이 한번 니 거 한번 빌려야겠다.
그래. 내가 네 거 신어볼까? 너 사이즈 몇인데?
칠십오. 나 웬만하면 안 빌려주거든.
어, 딱, 딱이네.
나 축구화 웬만하면 안 빌려준단 말이야.
어.
저건 빌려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
<laughs> 좀 늘려놓을까?
아니 너무 아파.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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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일령이 어제 대구 와서 혼나고 왔나 보네. 백이 빠르다.
얘들아, 한칸 내려서 해. 중간에 뒤를 보면서 빠지는 거 보면서 계속.
아, 오늘 씨 축구하면 좋았어. 나도 씨 혼자 다 했는데.
오늘 좀 날인데. 어우, 나이스. 좀 짧아진 것 같다.
힘이 약해졌다.
어.
어?
싸. 오.
어, 저 사람 잘하네.
나이스 킵.
저 사람 아까 있었잖아.
아이고. 어, 있었, 있, 있었는데.
왼발잡이야 이거. 아, 아깝다.
어, 성일 good. 아, 석준 good.
나이스. 짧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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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줘. 아, 밀어줘. 아, 아.
아이.
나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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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 있어.
아, 근데,
오, 동훈 good.
아, 근데 방금 살릴 수 있지 않았냐?
그니까.
씨발.
<laughs> 열심히 안 한다.
이건 욕을 먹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방금은?
어? 어, 키퍼 안정적인 거 보소. 자세 바로 나오네. 야, 강성일. 역시.
키퍼 출신이가.
어, 키퍼 출신.
아, 나이스 일령. 까비. 구단주는 딸랑딸랑 해줘야 되거든요. 알겠지?
어우.
밖에서 딸랑딸랑. 다비는 욕할 거라.
요, good shot! 아, 나이스 동원.
오. 다비는 욕해도 돼. 구미 멤버이기 때문에.
아, 이거 존나 웃겼는데, 공. 나 이런 거 못해. 가비! 가비, 니가 너 이것도 안 해.
<laughs>
그냥 공을 치면서 가비!
아, 근데 진짜 할 줄, 진짜 할 줄 몰라서 그런 거였어.
개좆됐노. 아, 나이스 동훈이. 접어.
아이, 까비.
와, 씨. 오, good! 형, 다리가 좀 무거운 것 같다, 오늘.
맞지?
어.
평소보다 약간 좀 느리지?
뭔가, 어, 밸런스가 자꾸 무너지는 것 같고. Good! 바로!
아우, 좋았는데.
아, 까비, 까비. 좋았다. 아, 찬이 good! 일령이! 오, good.
가자.
아, 맞, 맞지?
이거 이거. 어.
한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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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한 게 저거라니까.
좀 느리단 말이야.
빨리 빨리 안 한다고. 빨리 하면 계속 할 수 있는데.
아직 덜 풀렸나.
알아, 지금 오늘 힘쓰고 왔어.
어, 아, 아, 아. 됐다. 같이 올라가자. 슛, 슛.
아, 그렇지.
그렇지.
좋아.
어시는 없는 거 같지?
응, 없이 없지 없이 없이.
음.
화이팅 화이팅.
근데 패스를 존나. 이거 하나만 스탯 찍나 보네. 쭉.
나이스.
아이씨.
같이 일렬 같이 뛰어.
야, 속도가 존나 좋아. 어, 그리고 빠르고 이러니까 잘 뻗어.
오.
저기도 좀 텐션 올라왔네. Good! 오! 성일 good!
다시 받아야지.
다시 쭉. 그렇지.
나이스.
와! 어, 좋았다. 바짝. 안 돼.
어, 뭐야 저게?
가세노.
나이스.
Good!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뭘 고민해 새끼야. 아!
좋았다, 좋았다. 석준 good! 일령 good!
그거 안 해도 되나?
뭐, 몰아주기?
어.
아, 안 될 것 같아.
그거 안 하면 우리 더 솔직히 더 크게 이길 수 있어.
어. 아, 안 해. 어, 지금 적당했어. 가. 나이스 석준! Good 패스. 몇 분까지지?
그 시간 좀 봐줘.
사십, 사십삼 분?
사십삼 분이면 언제 끊어야 되는데?
사십삼 분까지. 아.
아, 오케이. 파 청보 오늘 수비 안 한다고. 욕 먹어야 돼요. <laughs> 청보 오늘 공격하려고 지금 수비를 일도 안 내려가 준다고 지금.
장부 욕먹어야 돼. 아니야, 그것도 노장을 공수 다 해봐.
받아야지. 다시 다시 받아야지.
됐다, 쌌네, 이거.
그렇지.
받았어야 되네.
다시 받아야 된다니까.
늦었네.
어, 진, 진,
엔드. 에이, good! 까비.
어?
에이, 했다가, 다시 good 했다가, 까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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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지금이다.
야, 킵, 킵.
응?
응.
응?
오, 오. 강성이 먹히면 개 화낼 것 같은데. 어, 저 새끼 지금 약간 가, 작정하고 하고 있거든.
<laughs>
맞아. 그래서 좀 내려놔야 돼.
아, 그 생각이었나?
어, 저 새끼 지금 저렇게 빡세게 하는 게 결정하고 싶어가지고. 어, 같이. 오. 존나 열심히 하네 강성. <laughs> 에이! 뒤에 샤니 샤니 뒤. 나이스 운동. 나이스. 어, good. Good.
나이스.
아, 까비 좋았다 좋았다. 코유가 뭐야? 오.
와, 저걸 저렇게 나오신다고?
와. 아, 창보 good.
양발일걸? <laughs> 왼발잡이 아니었는데.
왼발은 노란색 아니야?
어, 맞아.
강성일 지금 배는 게 없네.
어, 화났어, 화났어.
어, 누구한테 간대?
석준이한테.
석준이가 누구한테?
성일이한테.
아, 성일이한테? 계속 말해서 짜증났나 보다.
<laughs> 사이 들어온다, 동훈아.
<laughs> 말하고 주세요.
뭐, 씨발, 공을 보고 있어야지, 개새끼야. <laughs>
나이스 운동, 나이스 운동. 옹, 옹동이.
됐어, 여유, 여유.
삼십구 분이니까 사, 사 분 남았네.
오!
오, good. 안에 있어!
아, 느리게. 느리게.
순발력이 좀 떨어졌네. 근력을 너무 쳤나 봐. 오.
다치겠다, 다치겠어.
오. 오. 깜짝이야. Nice, nice, nice.
다칠 것 같아.
음.
차이면 아프겠다.
야, 정확하게 다 반대로 뛰고 있었네?
<laughs>
다 도망치고 있었네. 어. 음. 한국이 좀 컨디션이 좀 올라와 있네. 강성이 그래도 빡세게 해, 해주니까 다들 저 있다.
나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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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까비. 좋아, 좋아. 뒤로. 저걸 잘하네.
다리가 또. 아, 좋았어, 좋아, 좋아. 바로. 에이. 반대. Good. 반대 있어.
줘. 오.
아, good. 좋아. 발라. 아, 좋다. 야!
아, 힘들었다, 힘들었다.
어. 오늘 슈팅이 많이 힘이 많이 들어가더라. 어, 통통이 패스 좋았다.
나이스 아니.
와, 찬이군.
오.
오. 시간을 한번 가볼까? 오씨, 일 분 남았네. 일 분, 일 분.
받아. 나이스.
나이스 석주. 좋아. 됐다, 이거. 갈라. 에이, 늦었어. 응, 진짜 축구 못하는 띠 같아, 진짜. 아, 근데 퍼팅, 퍼팅이 참 좋아.
아, 까비.
발이 존나 빠른 것 같아. 근데 헛, 약간 헛발. 오.
파울.
자,
아, 그럼.
일 분, 일 분에 이렇게 안 가냐, 이거. Good.
간다.
가운데 없다. 아, 이걸 주냐.
와. 우와.
쉬었다 하겠습니다.
야, 이거 뭔데? 빨간색이지?
응. 어.